정치 구조를 바꾸기 위한 제3지대 중도 통합은 대안신당과 민주평화당 등 기존 정당들과의 통합만으로는 완성될 수 없지만 중도 실용을 추구하는 이들 정당과의 통합은 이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지역정당과 과거 회귀를 넘어서야 하지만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정당들의 통합은 미래세대 중심의 새로운 정치 세력과의 통합과 함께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작업도 진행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러한 일에 함께 속도를 내서 진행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제3지대 정당 통합과 새로운 미래 세대와의 통합이 끝나면 저의 역할이 거기까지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뒤에는 한 사람의 평당원으로서 한국 정치 발전을 위해 다시 말씀드려서 거대 양당의 극한 투쟁을 지양하고 다당제 연합정치가 이루어져서 민생 중심의 실용적 중도 개혁 정치의 발전을 위해서 저를 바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 말씀드리고, 예.
예, 다른.